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오늘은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나무 고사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귀농해서 수많은 나무들을 없애 보았는데요. 제가 여기 처음에 올 때는 칡덩굴로 엉망이었습니다. 칡덩굴을 없애고 여기 이제 두릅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었어요. 심었고 그 다음에 점차적으로 이렇게 이 나무를 없애게 되는데요. 잡목 나무입니다. 저 위에 큰 나무들은 이 느릅나무이고, 느릅나무는 약재로 사용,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었습니다. 여기 나무를 제거를 하고 두릅나무를 식재하려고 그래요. 어차피 여기는 경사가 심한 곳이라서 두릅나무를 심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나무는 반드시 이렇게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. 이 나무 이름은 너티나무입니다. 이 너티나무도 생명력이 아주 강한 그런 나무인데요. 오늘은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순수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무에다 걸어서 올라가야 돼요. 잡당겨서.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그 제품은 그렇습니다. 제초제가 아닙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아, 요렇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 식용 빙초산입니다. 이 빙초산이 나무에 투여를 하게 되면 나무가 세포 분열이 일어납니다. 뿌리 자체가 있잖아요. 파괴가 돼버려요. 지금 이렇게 빙초산을 보면 열 배 이상으로 물과 희석을 해서 요리할 때 뭐 이렇게 저거 할 때 사용하는 빙초산인데요. 이걸 만질 때는 비닐 장갑을 끼셔야 되고 절대 미성년자는 따라하지 마십시오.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하는 방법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카메라를 잠시 내려놓고요. 지금 목적은 여기입니다. 아, 너티나무 이 녀석이 그래도 나이가 조금 먹은 녀석이에요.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이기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
만지실 때는 비닐 장갑을 꼭 착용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먼저 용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용기. 용기란 거는 이거입니다. 이거 이 참기름병 비슷하죠. 이 뭐 마트에도 가면 있고요. 뭐 여러 곳에 가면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걸 이렇게 반절만 이렇게 처음 사면 이 반절만 있게 됩니다. 한 병 가득 하면 터진다고 그래요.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을 열어 볼게요. 이렇게 열었습니다. 뚜껑을 이렇게 열었고요. 그러면 이 용기에다가 하나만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고요. 자, 용기에다가 이렇게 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못 부으면 큰일 나니까요. 비닐 장갑을 꼭 착용하셔야 됩니다. 한 병까지 안 들어도 아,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반병 조금 넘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넘쳤네요. 냄새가 지독합니다. 자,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에 잠시 놔두고, 아, 이렇게 놔두고요. 그럼 여기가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요. 아, 빙초산이 들어가면 뿌리 자체가 괴멸이 됩니다. 괴멸. 그냥 자연 어, 친화적인 그 그거라 보시면 돼요. 제초제는 뭐 훨씬 뭐 사람들이 그런데요. 뭐 토양 오염이 된다고 그러는데 토양 오염은 안 됩니다. 이렇게 하셔서 저는 이제 나무 거시기 하는데 박사가 됐습니다. 박사. <laughs> 그 참말로 이것저것 다 해봤습니다. 항상 사십오 각도로 뚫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내용물이 들어가요.
내용물이 들어갈 만큼 구멍을 뚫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방금 만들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 그럼 여기에다가 탁 꼽아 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언젠가 많이 봤죠, 저한테. 자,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천천히 지금 이 가을이니까 그 영양분들이 그 뿌리 쪽으로 내려가게 됐죠. 그러면 최고로 먼저 상하는 게 뿌리입니다. 뿌리가 상하면 내년 봄에 절대 두 번 다시 소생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. 그 언덕에 이 나무를 갖다가 없애버리지 않으면 여기에 무수한 그 다른 식물들도 있고요. 두릅나무를 심게 되면 그늘이 지기 때문에 뭐 풀도 잘 나지 않고요. 물론 클 때까지는 이렇게 풀 작업도 해주고 그래야 되겠지만, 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, 제가 이런 그 농사는 아니지만 못 쓰는 땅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그런 행위입니다. 그리고 그 제초제 이렇게 그 제초제 빙초산을 만들려면 꼭 비닐 장갑을 착용하시고, 두 번째 뭐냐면 혹시나 튈지 몰라요. 항상 튀면은 눈에 잘 들어가거든요. 보안경을 착용하셔야 되고 그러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스크를 착용하셔야 됩니다. 냄새 때문에. 그래서 지금 빙초산이란 그런 유튜브에서 어떻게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. 저는 빙초산은 식용 빙초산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식용 빙초산. 그 유튜브에서는 초산 이러면 뭐 화학이 아닐까 어떻게 뭐 이렇게 갖고 뭐 노란 딱지나 빨간 딱지가 붙을 수 있지만 한국하고 미국하고 또 틀리잖아요. 빙초산은 엄연히 먹는 식품입니다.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그, 그런 방법으로 아, 이렇게 소멸을 시킬 수 있다는 그것을 구독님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대나무도 없앨 수 있습니다. 굵은 대나무, 어, 신호대나 이런 뭐 이런 거는 분무기에 그 제초제를 태서 뿌리면 되지만은 또 봄이 되면 또 새싹이 또 올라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